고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숯이 이거밖에 없잖아. <laughs> 아니, 장작이.
응? 지금 이렇게 이거 직,
하다, 하다가 부족하면 라이터로 꺼먹어야지 뭐.
<laughs> 직, 직화로 굽는다고? 아버지 앉으세요.
아니.
나 어차피 못 앉아.
이놈을 먼저 던져야 돼. 어차피 못 앉아.
이걸로 고기 구워 먹으시려고요?
네.
예. 큰일 나겠네. <laughs> 이게 숯이 돼야지 구워 먹을 수 있을 텐데.
어차피 저기 물 들어올 때까지 낚시 못하니까.
그렇죠.
<laughs> 물살 엄청 세죠?
참나무는, 참, 참은 아니에요. 일단은 펴서 그냥 완전히 다 달궈버려야 돼요. 이거. 많으면 불만 꺼지고 안 좋아요.
와, 이렇게 큰 숯 나 처음 본다.
어차피
방금 던졌어, 한번. 아, 다리, 다리 옮겼어. 어, 여기 엄청 많네. 유라, 작은 아빠야. 여기 아빠, 유라, 여기 아빠, 여기 있다.
유라. 있나?
근데 어디까지 날려보자.
엄청, 엄청 늘었네. 옛날에, 옛날엔 낚싯대까지 같이 던져버려.
예, 예.
<laughs> 펜싱하는 것처럼. 뭐가 먹지? 어, 있다.
좀, 좀 있잖아.
<laughs>
이거 뭐, 뭐, 뭐 지금 뭐가 따먹은 거야?
근데 보잖아요, 아직.
여기 바늘 목줄 만져보자. 그래?
어? 아버지 거 안 그러네?
<laughs> 야, 야, 너 저기 채비 터졌냐?
어. 딱, 딱 소리 났지.
그, 그, 그 입질 하지 않아지. 이렇게 했거든. 여기다가 거시기를 했어. 도래를. 너 도래 안 하냐? 여기다 도래 하지?
하죠. 아, 아,
그냥 묶어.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제 바늘.
뭔지 알았어요. 저기 그 열쇠고리 묶는 것처럼.
음.
야, 진짜 신기하다. 파도 소리 하나 안 들린다. 민물낚시 온 것 같아. 황소개구리 소리만 들리고. 확실히 안 건드렸어?
응.
타다다다 했어.
지나가.
형이랑 왔을 때 항상 조용했는데.
어? 내 거 입질인가?
아니.
아니야?
<laughs> 그랬더니, 아니요. 그래갖고 또 하나 또 나와. 내가, 아이, 잘라버려라. 그랬더니, 막 깜짝인데, 안 하고 요만한 거.
어.
그래갖고,
걸려서 있었던 거야? 그래서?
아, 저 엄청 크대.
와.
그건 잡아야 된다.
그니까.
갑자기. 우와, 우와, 어!
아버지, 야, 찍었냐?
몰라, 못 봤어. 찍었나?
어, 야, 엄청 컸지?
어.
뭐가?
<laughs> 아, 진짜 무슨 팔뚝만한 게 걸려가지고 여기서.
어,
우와. 어, 소름 돋았어, 방금.
대박.
어. 아, 근데 안 찍혔을 것 같은데.
입질, 입질하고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예.
여, 여기 있었어, 바로.
응.
감사해갖고.